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. 훈계하시는 아바레크, 시제가 피엘 미완료, 주어의 강한 의지나 반복을 뜻해요.
I will bless the Lord.
나는 여호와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할 것이라 해요. 왜 다윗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축복하고 싶냐? 하나님이 나를 훈계하셨기 때문이에요. 나를 훈계하시는 야아사니, 시제가 칼 완료, 계속해서 나를 인도해 오시니에요.
Has counseled me.
하나님은 내 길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도해 오셨어요. 적이 매복하기 딱 좋은 죽음의 계곡을 통과할 때 왜 이 길밖에 없지? 하면서 엄청 두려웠어요. 그때 저 앞에서 목자를 따라가는 양들을 보면서 내가 양만큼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네. 깨달아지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고백이 흘러나왔고 계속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었어요.